천사의 결혼식, 송가인의 아름다운 새로운 시작. 대한민국에서 트로트의 여왕으로 불리는 송가인이 드디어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천사의 결혼식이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결혼식은 그녀의 독특한 매력과 따뜻한 인격을 반영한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송가인의 결혼식은 서울의 한 고급 호텔에서 진행되었으며 그녀의 가족, 친구, 그리고 많은 팬들이 함께한 가운데 화려하게 펼쳐졌습니다. 특별히 초청된 손님들 중에는 연예계 동료와 음악계의 유명 인사들도 자리해 축복을 나눴습니다. 결혼식장은 송가인의 음악 여정을 상징하는 특별한 디테일로 꾸며졌습니다. 입구부터 천사의 날개를 연상시키는 장식과 그녀가 사랑하는 전통 국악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라이브 연주가 어우러져 특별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송가인은 화려한 웨딩 드레스를 입고 등장하며 모든 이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의 드레스는 한국적인 아름다움을 현대적으로 표현한 디자인으로 그녀의 고유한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했습니다. 송가인은 결혼식에서 신랑과의 만남과 사랑 이야기를 전하며 진심 어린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그녀는 저를 항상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이 행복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음악과 모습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신랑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두 사람의 행복한 모습은 참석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결혼식은 송가인의 대표곡을 비롯해 여러 곡들의 공연으로 마무리되었으며 팬들과 함께하는 특별한 이벤트도 마련되었습니다. 이는 그녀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을 무엇보다 중요시하는 아티스트임을 보여주는 또 하나의 증거였습니다. 결혼식을 마친 후 송가인은 신혼여행을 통해 잠시 휴식을 취하며 향후 활동에 대한 계획을 정리할 예정입니다. 그녀는 결혼 후에도 활발한 음악 활동을 이어가겠다고 약속하며 새로운 시작과 함께 더 많은 감동을 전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송가인의 결혼은 단순히 한 가수의 개인적 기쁨을 넘어 그녀의 음악과 인생 이야기를 사랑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선사하는 특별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녀의 앞날에 축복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송가인 신곡 어게인 깜짝 스포, 작사 참여로 진심 담았다. 트로트 여제 송가인이 팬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신곡 어게인에 대한 깜짝 스포일러를 공개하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번 신곡은 그녀가 직접 작사에 참여한 것으로 알려져 더욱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최근 올린 게시물에서 오랜 고민과 진심을 담아 완성한 곡입니다. 여러분과 다시 만날 날을 생각하며 쓴 가사예요. 라며 설레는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팬들 사이에선 그녀의 음악에 담긴 진솔한 감정과 메시지가 이번 신곡에서도 두드러질 것이라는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게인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재도약과 새로운 시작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인터뷰를 통해 이번 곡은 제가 느꼈던 감사함, 사랑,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팬들과 함께한 시간들, 그리고 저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해준 소중한 순간들을 떠올리며 가사를 썼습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신곡은 그녀의 특유의 감성 깊은 목소리와 국악적 요소가 조화를 이루며 기존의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세대에게 감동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송가인은 음악 작업 중 팬들에게 받은 사랑을 어떻게 하면 더 잘 표현할 수 있을지를 가장 많이 고민했다고 전했습니다. 송가인의 소속사는 이번 곡은 그녀의 음악적 성숙함을 잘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녹음 과정에서도 송가인이 많은 의견을 제시하며 완성도를 높였습니다라며 기대감을 더했습니다. 또한 곡 발매와 함께 특별한 무대도 준비 중이라고 전하며 팬들과의 만남을 암시했습니다. 발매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 사이에서는 뜨거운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목소리로 위로받고 싶다, 작사에 참여했다니 더 의미 있는 곡이 될 것 같다 등의 댓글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신곡 어게인은 오는 십이월 초에 발매될 예정이며 송가인은 곡 발매 후 다양한 방송과 공연을 통해 팬들과 만날 계획입니다. 그녀의 새로운 음악이 어떤 감동을 전할지 벌써부터 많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진심이 담긴 신곡 어게인 또 한 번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지 그녀의 음악 여정에 뜨거운 응원의 목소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